음. 야, 이 뚱돼지 호비.
아, 왜?
그럼 그럼 이렇게 살쪘는데 왜 저렇게 곰돌이잖아.
어, 그럴 수 있지. 흠. 너 진짜 굶었다.
뭐?
너 아까 저녁 식사도 이렇게 다 먹고 지금 이렇게 굶어 죽기 전이잖아.
그럼 그럼 호비도 마찬가지거든. 저기 엄청 뚱뚱하잖아. 그럼.
아이, 무슨 소리야. 그럼 너도 굶어 죽기 전이잖아.
그럼 너도 저렇게 뚱뚱하잖아. 그럼 저기 랩돼지냐?
어? 랩돼지?
그럼 이런 랩돼지잖아.
어라, 니네가 니가 저기 굶어 죽기 전이거든.
아이씨, 어이 진짜. 야, 너희도 뭐하냐? 뭘 저기 호비가 뚱뚱해 생기세 맞아? 어, 호비 뚱뚱하냐고?
아니지. 아니, 뽀로 봤어? 여기 그럼 진짜 여기 말라 죽기 전인데? 어, 완전 굶었어.
어, 진 그렇긴 하네. 그럼 뽀로 이거 못 믿으냐? 그럼 호비 제일 뚱뚱하다. 그럼 여기 삼겹살 다섯 다섯 개나 먹을 수 있잖아.
어?
흠. 할 수 없지. 모르겠다. 나 잘. 자, 이거. 그럼 호비 한 판 하자.
어, 무슨?
그럼
오, 이 냄새 봐.
그럼 그럼 호비 뚱돼지.
후. 모르고?
자, 얘들아 준비한다. 오케이. 준비 시작. 그래, 내 주먹 주먹 펀치 저.
어이, 어이.
그럼.
흠, 이렇게 약하다니.
그럼.
그래, 내가 해보지. 바로.
그럼 어디 가냐? 그럼. 그럼
간다. 호비 펀치.
저
아싸, 내가 이겼다.
그럼 그러면 호비 승.